제발 부탁인데 나 건강해요 하지 마시고요. 이거 병원 문 좀 두드렸으면 좋겠어요. 안 가요, 병원에를. 본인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안 가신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렇지 마시고 정말로 한번 두드려서 갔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닭띠분들 운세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네. 닭띠?
네, 우리 닭띠분들 일단 알아보기 앞서서 좀 작년, 재작년 아니면 올해 상반기까지도 좀 힘들거나 좀 가장 답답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었을까요?
왜 한숨부터 나오냐? <laughs> 닭띠라고 하니까 왜 한숨이 먼저 나올까요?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물론 나이대별로 다 다르겠지만 이분들은 목이 진짜 역광이 찬 것 같아.
네네. 아, 진짜요?
목도 역광이 차고 그냥 뭔가가 갈망하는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뭔가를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니까 이게 갈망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왜 잃은 게 더 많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어떤 뭔가를 가지고 있던 것들을 다 잃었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정말요.
30대가 아니라 40대?
음,
이분들은 많이 잃었다라고 하시네요.
아, 너무 안타까운데요, 그거는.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가족 간에도 부부 간에도 그냥 자기 홀로서기가 되어 있는 사람이 되게 많다라고 하거든요.
네네. 음,
가족도 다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는 이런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고, 근데 본인이 잘못해서 이거는 그렇게 된 거라고 하셔요. 본인이 잘못해서 저기 한 거지 누구 탓을 하는 건 아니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본인이 생각, 본인의 실수, 본인의 어떤 만일드가 잘못돼서 내가 너무 큰 걸, 너무 먼 걸 바라보고 하려고 했다가 내가 꺾였다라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뒤통수를 맞은 거지.
음, 네네네.
그렇게 꺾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다 보니까 그 욕심이 화가 됐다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네네. 음,
어떻게 버텼어요?
음,
진짜 지금 2년, 3년, 4년, 5년, 6년 동안 이분들 진짜로 버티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인간관계도 힘들었을 것 같고 사람관계도 그 사람의 뒤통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맞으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리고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그리고 어떤 뭔가가 자꾸 나를 이렇게 뭐라 그래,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 형 이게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네요.
네네. 음, 네네네.
근데 너무 믿지 마라. 니께 네가 넘어간다 소리가 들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닭띠분들 전체적으로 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남몰래 눈물도 많이 흘리시고 속앓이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럴수록 하반기에 거는 기대가 더 크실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그 하반기가 지나오면서부터 이분들이 조금 요만큼 뭔가가 바뀔 것 같은 느낌.
네네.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다른 거를 보지 마시고 앞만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떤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앞만 보고 그냥 갔으면 좋겠어.
네네.
앞만 보고 옆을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근데 이분들의 귀도 너무 얇고요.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여기에 쏙 하고 넘어가서 거기에 휘둘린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내게 내가 넘어가는 30, 40대가 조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반기 운세 어떻게 좀 바뀔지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30대 우리 닭띠분들부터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도 33, 이제 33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33이 이분들은 올해, 그래도 이분들은 더 낫지 않나 싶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아, 그래요?
30대 분들은, 이분들은 오히려 본인의 가지고 있는, 이제 내가 어떤 상황에 올라오는 시기가 됐다라고 하시거든요. 뭔가 바뀐 것도 같고, 어떤 물꼬가 트인 것처럼 고리 하나 풀린 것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지금 상승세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내년에 가면 이 사람이 금전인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금전으로 인해서 뭔가가 바뀌어요. 사람이 바뀌는 건지 내 자리도 하나가 올라가는 형국, 바뀌는 운세가 들어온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분들 올해 9월, 10월 달, 12월 달에 어떤 뭔가 승진이 하는 건가?
아, 그래요?
승진하는 건지 어떤 뭔가가 바뀌는 기운자가 들어오시네요.
오,
그리고 사람도 좋은 인연자가 들어온다 소리가 들려요.
오, 그래요?
그동안에 어떤 뭔가를 하는 것도 있었겠지만 내가 장가를 갈 수 있을까, 시집을 갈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은 바뀐다 소리가 들려요.
네네.
그리고 아이도 제가 보기에는 아이도 기다리고 있는 분도 계신 것 같아.
음, 어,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분이 가을에 가서 어떤 아이들도 뭔 소식이 좀 오고 이렇게 변화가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내 몸의 변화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축하해요.
그럼 30대 우리 닭띠분들도 너무 화이팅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아니야, 그래도 훨씬 더 좋아. 이분들이 오히려 금전으로 조금 금전이 바뀌어. 금전의 물꼬가 좀 바뀌어요.
네네네.
흐름이 바뀌어요. 그동안에는 좀 힘들었던 것들이 가을에 가면 뭔가가 변화가 생겨.
네.
변화가 돼서 내가 아, 이래서 사는구나 라고 말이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동안에 힘들었던 것보다는 이제 가을에 지나가면 올라오는 운기가 조금 돌아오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때 가서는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네. 네네.
이 말이 먼저 나올 것 같네요.
너무 좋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럼 이제 40대 닭띠분들 좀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40대. 이분들도 원래는 신유생 올해 이분들이 물꼬가 조금씩 조금씩 보이거든요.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거든요. 이제 좀 운기가 돌아온다. 뭔가가 바뀌는 형국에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여자보다는 여자들이 더 지금은 운기가 더 좋다라고 하시는 게 보여요.
네네.
남자분들은 정말 길 좀 닫았으면 좋겠어. 남의 말을 좀 듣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네네.
자기 고집대로만 갔으면 좋겠는데 그 고집으로 자기가 망한다 소리가 들려. 그러니까 귀 좀 닫아. 귀를 좀 닫고 앞만 봤으면 좋겠어요. 내 발등 내가 찍을 수 있으니까 제발 좀 두드렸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이분들은, 이 신유생 이분들, 45살 이분들은 내가 걷어놨던 것들을 지금 작년에 완전히 다 망했다고 말이 나오거든요. 힘들었다 소리가 들려요. 작년에 내리막을 탔다라고 하시거든요.
네네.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 다 무너졌다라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차 올라왔다는 소리가 들려.
네네네.
목까지. 근데 그 목까지 차 올라오는 게 가을 뭔가가 조금 바뀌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열심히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인해서 이분들이 도와주고 어떤 뭔가가 바뀐다고 하시니까 좀만 힘냈으면 좋겠네.
이제 어떻게 보면 딱 눈앞까지 온 거네요. 그 기회가. 네네.
제발, 제발 좀 남의 말 좀 듣지 말고 본인 그 성향을 맞고 갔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럼 50대 우리 닭띠분들은 운세 좀 어때 보이실까요?
기후생.
네, 맞습니다.
글쎄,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힘들었던 상황들도 되게 많았을 거예요. 57년? 어떻게 보면 40대?
네네네.
중간중간 끊어지는 자가 봤을 때 힘든 시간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네네네.
물론 다 이 나이대별로 다 다르겠지만 힘든 사람도 있고 또 이 방면에 더 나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떤 변화가 생긴 사람도 있을 거고 돈을 번 사람도 있을 거고 망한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다 달라요. 생일달에 다 다르기 때문에 이분들은 오히려 이분 더 좋은 사람이 더 많아.
아, 그래요?
올해부터 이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는 성향, 그리고 금전의 문제도 바뀌는 성향이 들어오거든요. 그 힘들었던 것들이 올해 이분들은 이 뭐야, 부동산이야?
네네네.
뭐야? 부동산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가 조금 바뀌어지는 느낌이 들어오네요.
네네. 아, 문서 쪽이 그러면 조금 이렇게 변화가 있나 보네요.
네, 이게 변화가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동안은 이 사람들이 물꼬가 터질 듯 터질 듯 하면서도 안 터졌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분들이 가을 하반기가 지나가면서부터는 물꼬가 조금 튀는 형국, 뭔가가 하나씩 하나씩 튀는 느낌이 들어오거든요.
음,
잘 버텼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이겨내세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60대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60대 이분들은 올해 아홉수잖아.
맞습니다.
진짜 이분들은 몸 조심해야 돼.
건강 쪽으로요.
네. 그러니까 뒤로 넘어도 코가 깨지고 앞으로 넘어도 코가 깨지는 형국, 뭔가가 다치지 않았으면 내가 어딘가에 누워있지 않으면 정말 차 사고든 이런 사고가 좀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정말 돌다리도 두드리고 또 두드려서 갔으면 좋겠어요.
음,
어떤 상가집이든 어떤 뭔가 이런 거를 안 갔으면 좋겠어요. 주당살도 맞을 수도 있고 이런 얘기하면 또 혼나겠다.
아니, 아니,
주둥살도 맞을 수도 있다라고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아홉수 정말 이분들을 올해 잘 넘어가셔야 된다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네.
그리고 사람도 사람이지만 본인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음,
본인이 올해는 정말 안 좋습니다.
조심을 좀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네, 정말로 어디 소병원이든 어디 뭔가라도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훅 하고 당할 수 있는 이런 시기가 들어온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정말 이 병원 이런 쪽을 조금 찾았으면 좋겠어요.
음,
좀 두드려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다고 해서 건강 잃어버리고 하지 마시고 금전은 힘들어도 잘 버텼다라고 하셔요. 힘들어냈다라고 하시거든요.
네네.
힘냈다라고 하시니까 건강만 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닭띠분들 전반적으로 알아보았는데, 근데 그러면 당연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주의하신다면은 나머지 운기는 그래도 네, 잘 좋게 풀릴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는데 본인의 건강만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 올해 이분들이 금전의 문제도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시기가 잘 넘어갔다라고 하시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금전에는 아주 힘들었다고 할 수는 없다라고 하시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들어온다라고 하니까 그것만 조심하시고, 특히 하나가 내가 저기 당부하고 싶은 건 건강.
네네. 음,
제발 부탁인데 나 건강해요 하지 마시고요.
네네네.
진짜 이거 병원 문 좀 두드렸으면 좋겠어요. 안 가요, 병원에를.
네네네.
본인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안 가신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 마시고 정말로 한번 두드려서 갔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닭띠분을 전반적으로 이야기 나눠보았고, 그럼 오늘 이야기해본 건 어떻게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 사주에 따라서는 천차만별입니다.
맞아. 네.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